오늘은 돈키호테에 왔는데요. 어, 이게 뭐죠? <laughs> 이런 것도 파네. 여름이니까. 이거는 이제 나가시 소멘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차가운 물에 소면을 넣어가지고 차갑게 해서 먹는 기계예요. 근데 <laughs> 이런 걸 사는 사람 있나? <laughs> 네, 아무튼 뭐 있으면 재밌겠네요. 뛰지 마! <laughs> 나가시 소멘이라는 것은 이제 나가시란 말이 흘려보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소멘이 소면이겠죠. 그래서 면을 삶으면 뜨겁잖아요. 그걸 이제 근처에 있는 시원한 물로 식혀서 먹었다 해서 미야자키 현에서 출발한 발생한 요리법입니다. 여름철 대표적인 음식이죠. 나가시 소멘. 저 와이프를 만났어요. 계산대에서. <laughs> 근데 이걸 사왔네. <laughs> 누가 사나 했더니 우리 집사람이 샀어. <laughs> 정말 몰랐어요. 계산대 앞에서 만났거든요. 근데 딱 이게 있는 거야. 깜짝 놀랐네요. 오, 태풍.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 태풍이 왔어요. 야, 산 거 개시를 바로 했죠. 그 다음 날이에요. 사고 나서 그 다음 날. 그래서 이제 그 아래층에 있는 우리 첫째 집 아이들이랑 같이 한번 <laughs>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 왜냐면 지금 여기 돌아가는 물 안에 얼음을 넣었거든요. 근데 진짜 시원하고 뭐랄까 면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또 재미도 있고 왠지 낚시하는 것 같이. 지금 이제 우리 아들은 잘 못하고 있는데 젓가락을 딱 대고 있어야 되죠. 젓가락을 딱 대고 있으면 면이 걸려가지고 딱 뭉쳐요. 그때 딱 올리면 되죠. 네, 아, 잘 먹네 아들놈. <laughs> 우리 딸내미. 딸내미는 면 욕심이 많아가지고 한 번에 엄청 펐네. <laughs> 아, 네. 아무튼 이걸 누가 사냐 했는데 막상 사보니까 괜찮습니다. 예, 건전지로 돌아가는데 밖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캠핑 가서도. 아, 재밌었습니다. 자, 여러분 나가시 소멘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